저 집에서 벚꽃이 잘 안 보이지만 웨이팅 중이에요. 민정님. 우리도 들어갑시다. 여기? 문과 괜찮으세요?
아, 어디 갔지?
없어졌나요?
그런 게 있어.
맞아, 멀리서 찍어야 돼.
네. 이러다가 또 취하겠어. 거의 막 하이 텐션 목소리 올라가 막. 가죽과 가죽. 트렌디한.
음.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맛있으니까.
천천히 마셔요. 너무 맛있어. 짠. 여기 이런 걸 가져야 될까 봐. 그러면 많이 한 거야.
저 케이비티 궁금해서 하는 거. 그때 봤는데 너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보이나? 이렇게 배경을 가려줘. 먹어도 돼요?
네. 부드럽고.
보셨어요? 이거는 초점 맞추는 건 잘 맞아서. 잘 먹겠습니다. 썰주세요.
네. 아니요?
진짜?
음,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삼 개월
아니네. 뭐지? 삼 개월 아니야?
이월. 하고 싶네요. <laughs> 입에서 녹네요.
진짜 좋으네요. 살살 녹아요.
그냥 없어지는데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거 머스타드 좀 찍어 먹으면 진짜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머스타드를 조금 찍어서
맛이 확 달라져.
딱 한 입에 없어졌어요. 입에서 없어졌어. 그리고 안에는 새도 있는데 난 유니콘. 보이는. 나는 우 이은지. <laughs> 이은지 다 뭐죠?
이응지.
J 하면 너무 되고 아이제이 하면 너무 그죠?
이응지.
트러플 소금
삼천 원어치.
삼천 원어치 트러플 소금 아껴 먹겠습니다.
그거 써야 돼.
음, 이렇게 다음 무슨 맛이냐면 트러플 맛이에요. <laughs> 맛있는 트러플 향이 나요. 있는 트러플 아시죠? 그 향이 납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될까?
트러플 향이 먼저 나면서 뒤에 끝에 고급스러운 소금 <laughs> 맛이 올라와요.
음. 음. 트러플 소금 맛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예준쌤의 목표는? 올해의 목표는?
대박과 연애요. 좋은 사람 만나고 싶어요. 오늘도 즐거웠어요.
두 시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정리하고 예진이를 만나셨습니다.
씻고서는 나오는데 시간이 왜, 왜 이러지?
저는 지금 꽃시장에 가고 있어요. 너무 재밌겠지요? 꽃시장에 아침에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은 아홉 시 사십육 분. 꽃시... 머리가 이게 무슨 일이야? 도착. 너무 무서워서 못 찍겠어요. 음, 여기는 조화가 있네요. 저 핑크가 낫지 않아요?
이거 이거.
저 핑크가 더 예뻐 보인다.
요거 한 단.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예쁘다. 이게 이쁘긴 하다. <laughs> 이거요.
어떤 거요?
아래 핑크색 있는 거. 운동인 바지랑?
요거?
네. 보세요.
저게 얼마나 사이즈가 근데
너무 조그맣죠?
재밌는 일을 하러 왔어요. 서울숲?
여기서 사진 한 장씩. 잠깐 마스크 벗어봐.
아직 안 열었어요, 사장님?
성수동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도치피자에 왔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제 먹고 또 먹고. 자, 감사합니다. 파스타. 감사합니다. 맥주. 음. 해장엔 맥주죠. 짠.
진짜 다 했다.
진짜 날씨 다 했다.
정말.
피자. 저요? 어, 괜찮아요. 저는 찍어드리지도 못하고 있는데. 참 날씨가 좋으니까 입맛이 너무 좋아서 큰일 났네요. 원장님 얼른 드세요.
응, 먹고 있어요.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하늘이 좋은 거야. 아르코에 또 왔어요.
너무 피곤해.
우리는 또 청계산 가요. 안녕.
청계산 고고.
어, 그러니까 그냥.
지금 얼만큼 왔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엄청 예뻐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앞뒤에 사람이 되게 많아요. 슝. 안녕. 새 지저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야. 아, 다 올라왔어요. 나와서 숫자 계단이 나왔습니다. 이리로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이렇게 가는 거. 짜! 보인다, 보인다. 다 왔어요, 이제. 저기 올라갈까요? 아니, 일로 갈까요? 아, 여기 아니에요? 아. 사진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걸리 마시고 내려가고 있어요. 너무 멋있죠? 갑자기 너무 추워져서 옷을 꽁꽁 싸매고 막걸리를 들고 내려가는 중. 어머야. 엄청 일찍 갔다 왔더니 지금 올라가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등산 최고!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이제 다 내려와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필터를 과하게 썼네요. 고생했어요, 이진이. 바로 청계산 입구에 있는 맛집이에요. 근데 너무 한 오 년 전에 와봐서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밥을 다 먹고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고고!